롤렉스는 이미 세 가지 업적을 완성했습니다. 방수 오이스터 케이스, 자동 태엽 퍼페추얼, 로터, 그리고 정확성의 상징, 크로노미터 인증. 하지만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마침표가 필요한 마지막 한방, 우리가 알고 있는 롤렉스라는 완전체를 만드는 퍼즐의 마지막 조각. 그 과제는 아주 단순해 보이면서도 당시 어떤 브랜드도 완성하지 못했던 기능, 바로 날짜 표시였습니다. 1950년대 들어 사람들은 이제 시계에서 그저 시간을 넘어서 하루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시대 흐름 속에서 이런 목표를 셉니다. 시간을 넘어 하루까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롤렉스의 완성. 그리고 3시 방향에 아주 작은 창 하나가 탄생합니다. 정확한 날짜를 표시하는, 론칭 당시부터 정시에 딱 바뀌는 기능을 강조한 이 시계의 이름은 데이트저스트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 작은 창을 누구나 또렷하게 볼 수 있어야 했습니다. 특히 당시에는 크리스털이 지금처럼 크지 않았기 때문에 문자판보다 작은 날짜를 읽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전설적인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한스 빌스도프가 목욕을 하던 중 유리 위로 물 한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 한 방울이 날짜창을 크게 확대해 보이게 만든 겁니다. 그 순간 그는 외쳤다고 합니다. 유레카! 이 우연한 발견은 이후 시계 역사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 날짜창 위로 돔 형태의 확대 렌즈를 얹고 그 이름을 사이클롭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사이클롭스는 그냥 일반 렌즈가 아닙니다. 당시 롤렉스 기술진은 이 렌즈를 위해 광학 확대율, 표면 난반사 억제, 깨짐 방지, 이 세 가지 난제를 모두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 날짜는 이전보다 2.5배 확대되어 보이게 되었고, 롤렉스는 시간, 하루, 날짜까지 세 가지 정보를 가장 명확하게 전달하는 브랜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기능은 오이스터, 퍼페추얼, 크로노미터 이 세 가지 업적을 완성시키는 럭셔리 시계의 종지부, 즉 롤렉스 앙상블의 완성이라 불립니다. 오이스터로 시계를 외부로부터 보호하고, 크로노미터로 정확성을 보장하며, 퍼페추얼로 끊임없이 시간을 채우고, 마지막으로 날짜창과 사이클롭스로 사용자 경험을 완성하는 것. 이 네 가지가 모여 우리가 오늘날 완성된 롤렉스라고 부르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트저스트는 단순한 시계가 아닙니다. 시계 기술의 총합, 롤렉스 브랜드 언어의 집약, 그리고 한 시대를 바꾼 발명입니다. 오늘날에도 사이클롭스는 롤렉스의 상징으로 남아 단번에 알아보고 데이트저스트는 그 중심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롤렉스의 마지막 한방, 사이클롭스와 날짜창의 이야기입니다.